이번에는 현대차 주가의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구일부터 구월 십육일까지의 시세를 중심으로 집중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또한 영상 상단에 표시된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번호로 보유자의 대응 전략이나 정밀 진입 타점에 대한 문의는 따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구일부터 현대차 주가는 비교적 명확한 상승 구조를 보였습니다. 사월 십일일엔 최저가 십칠만 오천팔백 원을 기록했는데요. 이는 단기 하락 파동의 저점이자 이후 반등 흐름의 출발점입니다. 반등 이후 주가는 유월 중순부터 빠르게 우상향했고 칠월 삼십일일엔 고점 이십삼만 삼천 원까지 치솟으면서 무려 약 삼십이 점 오 퍼센트 상승폭을 기록했죠. 특히 칠월 삼십일은 최고 거래량 약 이백구십오만 주를 동반한 피크 타이밍이었습니다. 이는 세력 매집 또는 일시적 매도 세력 충돌이 있었던 주요 변곡점으로 해석됩니다. 고점을 찍은 이후엔 자연스러운 가격 조정이 들어갔으며 현재는 이십일만 육천 원 수준에서 안정적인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가는 고점 대비 약 칠 점 사 퍼센트 조정을 받은 상태로 아직 상승 흐름을 완전히 이탈하진 않았다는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시세 흐름을 보다 입체적으로 이해하기 위해 기술적 분석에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분석에서는 이동평균선, 캔들 패턴, 거래량, 추세 지지선, 그리고 보조지표 해석을 통해 현대차의 기술적 흐름을 다각도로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차트상엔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이 함께 표시되어 있는데요. 이 네 가지 이동평균선의 배열과 기울기는 지금 시장에서의 매수 매도 심리를 명확히 반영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나란히 횡보하는 구조입니다. 이는 당일 수급이 매도와 매수 사이에서 균형을 이루고 있음을 의미하죠. 한편 육십일선은 우상향으로 유지되고 있고 백이십일선 역시 기울기가 완만하게 상승 중입니다. 즉, 중장기적으로는 상승 추세를 유지 중이며 현재 가격이 모든 주요 이동평균선 위에 놓여 있다는 점은 추세적으로 우위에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하지만 캔들 흐름에서는 최근 며칠간 상단 윗꼬리 캔들이 반복 출현했죠. 이는 단기 매도세가 상승을 억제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특히 거래량이 감소하거나 윗꼬리가 길어지는 날엔 심리적 저항대가 존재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거래량 측면에서도 칠월 말의 피크 이후 점진적으로 줄어드는 모습을 보이며 현재는 관망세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 구간에서의 매수는 무리한 돌파를 노리기보단 기술적 지지선 확보 후 접근하는 전략이 유리합니다. 기술적으로 가장 눈에 띄는 구간은 칠월 삼십일 고점 이후 만들어진 삼각 수렴 패턴입니다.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은 일정하게 유지되는 하락형 수렴 구조인데요. 이 패턴은 일반적으로 단기 하락 돌파 가능성을 내포하지만 거래량 축소와 함께 지지 이탈이 나오지 않는다면 오히려 반등 트리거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 수렴 하단의 가격대는 대략 이십사만 천 원에서 이십오만 천 원 부근으로 추정되며 이탈 시 단기적 조정폭이 커질 수 있는 민감한 구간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해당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경우 위쪽으로는 이십이만 이천 원, 이십이만 육천 원 수준의 중간 저항선이 자리하고 있어 저항과 지지 사이에서의 데드라인 매매가 유효한 시점이죠. 또한 기술적 지지선으로는 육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이 수렴하는 이십만 팔천 원에서 이십만 일천 원의 온 부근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이 지지대가 깨지지 않는 한 현대차의 중기적 상승 구조는 훼손되지 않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캔들 패턴을 조금 더 들여다보면 팔월 중순부터 최근까지 이어진 박스권 내에서는 매일의 시가와 종가가 비슷하게 형성된 도지형 캔들이 다수 등장했습니다. 이는 강한 방향성이 부재한 상태임을 보여주는 것이며 이후 거래량이 동반된 장대 양봉 또는 장대 음봉이 출현할 경우 방향 전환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조지표는 확인할 수 없지만 일반적으로 이와 같은 수렴 상황에서는 엠에이씨디, 알에스아이 등의 divergence 여부가 중요한데요. 현재로선 단순 추세 흐름만 놓고 봐도 지지선 부근에서의 눌림목 매수나 상단 저항선 돌파 시 추격 매수까지 기술적으로 분명히 가능한 자리입니다. 단, 이런 자리에서도 무리한 진입은 지양하고 반드시 개별 보유자의 평단과 투자 기간, 리스크 성향에 따라 전략이 다르게 접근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진입가격, 손절 라인, 일 차, 이 차 목표가 등에 대한 정밀 대응 전략은 영상 상단의 번호로 문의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정리하자면 현대차는 이번 육 개월간 비교적 건강한 상승 추세와 눌림 조정이 반복된 구조이며 현재는 단기 수렴 구간을 지나며 중장기 추세 유지 여부가 결정되는 중요 구간에 진입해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아직 매수 우위 흐름이 유지되고 있으나 단기적으로는 저항 매물과 수급 부담이 공존하는 만큼 확실한 지지 확인 후 진입하거나 돌파 시 추세 매매로 전환하는 대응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잠깐 보이는 화면을 잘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띄워드린 이 번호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이건 남의 번호가 아니에요. 이 번호 저희가 직접 운영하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영상도 제가 직접 만든 거고요. 제 목소리로, 제 판단으로 제가 직접 소개하는 겁니다. 요즘 주식 어렵잖아요. 시장이 하루하루 롤러코스터인데 대응은 해야겠고 정보는 넘쳐나고. 그런데 그 정보 중에 진짜는 얼마나 될까요? 제가 이 번호 하나 만든 이유, 그리고 지금 여러분께 이걸 진심 담아 소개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제가 직접 겪어봤기 때문입니다. 정보 하나만 제대로 받아도 계좌 수익률이 확 바뀔 수 있다는 걸 저는 몸으로 느꼈어요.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서 직접 말하는 겁니다. 여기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에 문자 하나만 보내면 돼요. 내용은 단 두 글자, 기회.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기회라고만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직접 만든 시스템, 제가 직접 분석하는 정보, 그걸 여러분이 바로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릴 겁니다.
이 번호가 왜 중요하냐면 단순히 종목 추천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아니에요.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리고요. 장중 흐름 분석해서 바로 대응할 수 있게 알려드립니다. 시장 급변할 때 진짜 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즉시 반응할 수 있는 정보입니다. 뉴스는 이미 늦어요. 커뮤니티 글도 늦어요. 이미 반응 다 끝난 다음에 그 정보 보면 뭐합니까? 근데 이 시스템은 달라요. 실시간이에요. 진짜 대응 가능한 타이밍에 딱 필요한 핵심만 전달해드립니다. 제가 이 시스템을 왜 만들었겠어요? 제가 직접 필요해서 만든 거예요. 매일매일 시장을 보면서 느꼈어요. 아, 이건 나 혼자서 할 수 있는 싸움이 아니구나. 그래서 제가 만든 겁니다. 직접. 그래서 누구보다 제가 잘 압니다. 어떤 정보가 효과 있는지, 어떤 분석이 먹히는지. 그걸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에게 공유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세력, 매집, 포착 대응이라고 되어 있죠. 제가 밑줄 딱 그어드릴게요. 이게 그냥 멋으로 써놓은 문장이 아닙니다. 실제로 세력이 들어오는 흔적, 반복되는 거래량 패턴, 매물대 소화 과정 등을 기반으로 그 움직임을 포착해서 알려드려요. 그러면 대응이 쉬워져요. 진입 타점도 명확해지고요. 왜냐? 혼자 차트 보면서 추측할 필요가 없거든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분석을 받는 거니까요. 그리고 급등 종목 추천. 솔직히 요즘 급등 얘기 안 하는 데가 어디 있나요? 근데 제가 드리는 건 진짜 급등 가능성 있는 종목입니다. 막연하게 이거 오를 수 있어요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 종목이 왜 오를 수 있는지, 어떤 시그널이 떴는지, 그리고 어디서 들어가야 하는지까지 알려드려요. 다시 말하지만 제가 직접 합니다. 누가 대신 해주는 거 아니고요. 그래서 저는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거예요. 특별 교육 자료도 드립니다. 이건 초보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제가 직접 만든 자료예요. 시중에 떠도는 거 재활용한 거 아닙니다. 저희가 시장에서 실제로 보고 느끼고 매매에 반영하면서 정리해온 노하우를 그대로 담았습니다. 이걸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이 저희 정보에만 의존하지 않게 하려는 거예요. 저희와 같이 하시면서 나중엔 여러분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생기게끔 도와드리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 제가 가장 강하게 밑줄 그을게요. 백 퍼센트 무료, 돈 요구 없습니다. 개인정보 요구 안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게 가장 걱정이실 거예요. 괜히 문자 보내면 무료 아니라는 거 아닌가 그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운영하는 거니까 그런 거 없습니다. 제가 그런 식으로 사람 모집할 거였으면 애초에 이런 영상도 안 만들었어요. 이건 진심입니다. 저는 정말로 제가 해보고 좋았던 걸, 내가 만든 걸, 제대로 검증된 걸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문자 보내셨을 때 응답하는 사람도 바로 저거나 제 팀입니다. 제가 직접 관리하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모든 문구 하나하나 제가 다 쓴 겁니다. 그냥 홍보 문구 아무렇게나 만든 거 아닙니다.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 아이디도 보이시죠? 스탁 육육일일, 이것도 다 제가 직접 운영하는 계정입니다. 궁금하신 분들, 문자 전에 대화부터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문의 주세요. 제가 직접 답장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강요 없습니다. 무조건 가입시키는 그런 분위기 없어요.
편하게 대화하시면 돼요. 나한테 맞으면 받아들이고 아니면 안 하셔도 됩니다. 그 자유는 백 퍼센트 보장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이건 그냥 누가 대신 소개해주는 게 아니에요. 유료 광고도 아니고 대행도 아닙니다. 제가 직접 만든 채널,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문자 서비스, 제가 직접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그만큼 진심이고 그만큼 신뢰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강조해서 말씀드리냐고요? 이 시스템 하나로 제가 인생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계좌가 바뀌었고 매매가 바뀌었고 마인드가 바뀌었어요. 그걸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이렇게 진심 담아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 망설이지 마세요. 문자 하나로 시작됩니다. 기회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보세요. 그 한 통의 문자가 여러분 계좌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그렇게 만들었고 저처럼 그렇게 변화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이번에는 현대차에 대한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을 짚어보겠습니다. 앞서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다뤘다면 이번엔 왜 지금 현대차를 주목해야 하는지 그 배경과 흐름을 정리해드리는 시간이 될 겁니다. 참고로 영상 상단에 적혀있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번호로는 보유자별 전략 문의, 수급 기반 진입 타점 분석, 향후 대응 포인트에 대해 개별 문의가 가능하니 진입이나 비중 조절이 고민되는 분들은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이슈는 전기차 전략 수정입니다. 불과 일에서 이 년 전까지만 해도 현대차는 전기차 중심으로 공격적인 확장을 이어갔지만 지금은 기조 자체가 바뀌고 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하이브리드 비중 확대입니다. 내연기관과 하이브리드에 다시 힘을 싣는 모습이죠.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글로벌 전기차 수요가 꺾였기 때문입니다. 테슬라, 포드, 지엠 같은 완성차 업체들도 줄줄이 감산에 들어갔고 유럽과 미국 시장에서 전기차 가격 경쟁이 심해지면서 수익성이 무너진 상황입니다. 현대차 입장에서도 지금은 무리하게 이브이에 베팅하기보다는 수익성 중심 전략이 훨씬 현실적입니다. 즉, 하이브리드는 수요도 안정적이고 수익도 남는 구조죠. 이 흐름은 당장 주가의 부담을 줄이면서 재무적으로 탄탄하게 가는 방향입니다. 전기차 기대감은 일단 옆으로 치우고 지금은 수익 중심 체제로 전환 중이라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는 결국 주주 입장에서 보면 모험을 줄이고 안정성을 높인다는 시그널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이알에이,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관련 이슈입니다. 이 법안은 미국에서 전기차 세금 혜택을 받으려면 현지에서 차량과 배터리를 생산해야 한다는 조건이 핵심인데요. 현대차는 이 조건을 맞추기 위해 미국 조지아에 전기차 전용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완공 예정인데 이게 완공되면 현대차는 미국에서 아이알에이 혜택을 전면적으로 받는 몇 안 되는 외국 브랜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테슬라와 직접 경쟁 구도가 가능해지고 북미 전기차 매출과 수익성이 동시에 반등할 수 있는 그림이죠.
또 최근 미국 정부가 아이알에이 기준을 일부 완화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왔는데요. 이게 현실화되면 현대차 입장에선 현지 생산 부담은 줄고 혜택은 유지되는 그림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게다가 조지아 공장 완공은 단순 생산시설이 아니라 세제 혜택과 경쟁력 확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구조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은 공장 완공 전이기 때문에 실적엔 직접 반영되지 않았지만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는 이게 현실로 나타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세 번째는 프리미엄 브랜드 전략입니다. 바로 제네시스죠. 이 브랜드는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 유럽, 중동 등에서도 점유율을 빠르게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나온 지구공 long wheelbase, 지브이팔십 쿠페형 모델이 반응이 좋고 전체적으로 고급차 시장에서 수입차를 대체할 수 있는 국산 대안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단순 판매량이 아니라 수익성 개선 효과 때문입니다. 같은 차량을 팔아도 마진이 훨씬 크고 브랜드 이미지가 올라가면서 현대차 전체 기업 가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게 되죠. 단순히 차를 많이 파는 회사가 아니라 프리미엄 브랜드를 구축한 회사로 포지셔닝되고 있다는 점은 중장기 투자자 관점에서 매우 의미 있는 변화입니다. 네 번째는 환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 원대 중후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완성차 수출 비중이 높은 현대차 입장에서는 원화 약세는 무조건 수혜입니다. 달러 매출을 환산했을 때 수익이 더 커지고 수출 비중이 높은 북미와 유럽 실적에도 도움이 되죠. 물론 환율이 계속 강세를 이어갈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구간만 유지돼도 실적은 꽤 안정적으로 뒷받침됩니다. 특히 삼 분기와 사 분기 실적 발표가 다가오고 있는 시점에서 이 환율 구간이 유지된다는 건 실적 서프라이즈 가능성을 열어놓을 수 있는 요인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는 신사업 모멘텀입니다. 로보틱스, UAM, 그리고 미래형 모빌리티 플랫폼 구축이 여기에 포함되죠. 현대차는 이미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하면서 로봇 시장에 진입했고 유에이엠은 이천이십팔 년 상용화를 목표로 본격적인 사업화를 추진 중입니다. 최근엔 케이티와 UAM 통신 인프라 협력 발표도 있었죠. 이런 분야는 당장 실적에 반영되는 건 아니지만 기업 가치에 프리미엄을 부여받는 영역입니다. 즉, 실적은 하이브리드와 제네시스가 책임지고 미래 가치는 로보틱스와 유에이엠이 받치는 구조입니다. 외국인 자금이나 기관 자금 입장에서 보면 이런 성장 스토리를 가진 대형주는 매우 매력적인 투자 대상입니다. 특히 기술 기반 산업과 전통 제조업이 결합된 형태의 기업은 미래지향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데 핵심적 자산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현대차는 지금 세 가지 축을 동시에 굴리고 있는 구조입니다. 기존 사업에서 수익성 강화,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모델 확대, 미국 시장 대응력 강화, 아이알에이 수혜, 현지 공장 전략, 미래 성장 스토리 구축, 로보틱스, UAM 등 기술 기반 영역 확장, 즉 단기 실적과 중장기 성장성을 동시에 안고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이런 기업은 단순 재료 소멸로 끝나는 테마주와는 결이 다르죠.
중요한 건 이 많은 재료들이 시장의 어느 타이밍에 반영되느냐입니다. 지금은 그 초입 단계에 와 있는 상황이고요. 따라서 지금처럼 이슈가 많고 방향성이 결정되는 시기엔 정확한 전략 없이는 진입과 보유 모두 애매해질 수 있습니다. 영상 상단에 적힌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번호로 보유자의 평균 단가, 대응기간, 리스크 선호도 등을 기준으로 맞춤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개별적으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 보이시죠? 제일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그냥 평범한 번호처럼 보이죠? 그런데 이 번호가 오늘 여러분 계좌에 빨간불을 켜줄 수 있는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하루, 단 하루만 공개하는 급등 종목을 직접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단순한 감이나 추측이 아니라 시장 데이터를 면밀히 분석하고 수급과 차트 패턴, 그리고 세력의 움직임까지 종합해서 나온 확신 있는 자리입니다. 주식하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죠? 조금만 더 빨리 알았으면, 하루만 빨랐어도 그 하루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갈라놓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건 바로 그 하루, 그 몇 시간, 그 몇 분을 붙잡는 방법입니다. 여기 화면 중앙에 크게 적힌 문구 보이시죠? 오늘의 급등 종목 공개. 이건 괜히 크게 써놓은 게 아닙니다. 오늘만 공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내일이면 늦습니다. 차트의 흐름은 변하고 매물대가 달라지고 세력의 의도도 바뀝니다. 주식은 살아있는 생물과 같아서 타이밍을 놓치면 그 순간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이제 시선을 오른쪽으로 옮겨보세요. 성과 요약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추천했던 종목이 목표가 육만 육천 원을 정확하게 달성했습니다. 그냥 운 좋게 맞춘 게 아닙니다. 기술적 지지선에서 반등이 나오고 안정적인 상승 추세를 형성했으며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수익 실현이 가능한 구간이었죠. 이건 철저한 분석의 결과입니다. 시장은 늘 패턴을 반복하고 세력의 움직임엔 숨겨진 의도가 있습니다. 저는 그걸 읽어내는 사람입니다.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뉴스만 보고 차트만 보고 매매를 합니다. 하지만 진짜 수익을 만드는 건 뉴스가 나오기 전에 움직임을 읽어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외국인 수급이 갑자기 개선되는 구간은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외국인의 매수세는 시장의 방향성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개인 매수와는 무게감이 다릅니다. 저는 바로 그 외국인 자금이 들어오는 순간을 포착하고 그 시그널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운영 코멘트를 보면 전략적으로 제시한 손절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놀라운 상승 전환이 나왔습니다. 중요한 건 오를 것 같다가 아니라 어디서부터 오를지가 명확해야 한다는 겁니다. 매수한 자리와 목표가, 손절 라인이 분명해야 시장이 흔들려도 불안하지 않습니다. 이건 도박이 아니라 계획된 매매입니다. 잠시 상상해보세요. 내일 아침 장 시작과 동시에 여러분의 계좌가 플러스로 출발하는 모습, 점심시간에 차트를 보면서 미소 짓는 모습, 장 마감 전에 수익 확정 버튼을 누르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모습, 이 모든 게 오늘 이 자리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 방송을 보고 이미 많은 분들이 결과를 봤기 때문입니다. 혹시나 하고 시작했던 분들이 역시나라는 확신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확실한 건 처음이었다. 이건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니라 철저하게 준비된 시나리오입니다. 여러분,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온다고 했죠? 준비하는 데 필요한 시간은 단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번호를 저장하고 기회라고 문자 보내는 것, 그게 오늘 여러분이 해야 할 전부입니다. 그 오 분이 이번 달 수익을, 아니 어쩌면 올해 전체 수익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다시 화면 아래쪽을 보세요. 오늘의 급등주, 종목명, 진입가, 목표가까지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진입가가 왜 중요한지 아세요? 위험 대비 수익 비율이 가장 좋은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목표가 또한 단순히 감으로 찍은 게 아니라 매물대 분석과 과거 패턴, 그리고 현재 시장의 변동성을 종합해서 산출한 결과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무턱대고 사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정확한 시나리오와 기준을 가지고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야만 흔들림 없이 계획대로 매매할 수 있습니다. 계획된 매매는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로 움직이게 해줍니다. 그래서 주가가 흔들려도 불안하지 않고 정해진 시나리오대로 움직이면 됩니다. 여러분, 이건 하루짜리 기회입니다. 내일은 없습니다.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선택을 미루면 기회는 다른 사람 손에 넘어갑니다. 저는 오늘도 제 책임을 다할 겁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계좌 속에 빨간 숫자를 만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잡는 사람의 것이 됩니다. 주식시장은 냉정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투자자는 언제나 변동성에 휘둘립니다. 하지만 준비된 투자자는 변동성을 기회로 만듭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이 정보는 여러분을 준비된 투자자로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이걸 넘기면 또다시 같은 자리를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가 언제 올지 솔직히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순간 스스로에게 질문하세요. 나는 이번에도 그냥 지나칠 건가? 아니면 이번엔 잡을 건가? 선택은 여러분 손에 있습니다. 저는 이미 제 할 일을 다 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여러분이 움직이는 것뿐입니다. 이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지금 바로 저장하세요. 그리고 기회라고 문자 보내세요. 그러면 오늘의 급등 종목, 오늘의 시나리오, 오늘의 목표가를 받게 될 겁니다. 그게 오늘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투자입니다. 지금 이 순간 누군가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문자 보냈고 누군가는 준비를 마쳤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승자가 되는 사람은 고민하는 사람이 아니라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 움직이세요. 지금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